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게임은 핸드폰으로 유저들과 숨바꼭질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데요. 예전에 PC로 총게임에 숨바꼭질 모드가 새로 생겨서 그거랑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모바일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오자마자 지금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에 계속 순위권에 올라와 있는 걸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우선은 술래로 찾을 것인가 아니면 직접 숨어볼 것인가를 선택을 해야 될 텐데, 자, 우선은 처음이니까 술래로 찾는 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래팀이다. 좋았어. 자, 이렇게 요번에 술래팀이 됐는데, 자, 술래팀이 되면은, 자, 이렇게 사물들을 한 번씩 훑어보면서 지금 자연스러운 광경을 좀 잘 기억해놨다가 어색하게 숨어있는 것들을 다 찾아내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한 번 정도 해봤었는데 군용 시설로 보이죠? 자, 숨바꼭질 시작! 찾아보자. 길이가 레벨이 낮긴 하지만 전부 다 찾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몇 명이나 숨어있을 것인지. 자, 어색한 거를 빨리빨리 찾아버렸어. 다 터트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총 원래 있던 건가? 총 원래 이상한데. 자, 뭔가 어색한 게 하나씩 있겠죠? 요거 이상한데 이거? 한번 때려볼까? 그렇지! 이게 바로 길이니까 다 찾아버리겨. 자, 어색한 것도 한번 찾아봅시다. 관심법을 가지고 다 꿰뚫어보다 보니까 점프도 하면서 조금씩 찾아봅시다. 여기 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요거 약간 색깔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니야. 자, 아닌 건 누르면 안 되죠? 아, 여기 분명히 한 개 뭔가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자, 워낙 좀 깜쪽같이 숨은 것 같아서, 자, 위쪽에다 한번 보자. 자, 차 위에 요런 데도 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한번 올라가서 한번 둘러보면은 별거 없고, 자, 몇 개가 더 숨어있는지 지금 11개가 총 더 숨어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요런 데 한번 둘러보면서, 자, 또 어디 숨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봇대도 숨는 아이템으로 있었는데 이게 또 함부로 치다 보면은 좀 위험하기 때문에. 자, 잠깐만. 오, 저기 뭔가, 여기 뭔가 숨은 것 같죠? 그렇지, 하나 찾은 것 같습니다. 자, 요런 거는 요쪽으로 가버렸어. 한번 톡 건드려버리면은 뭐야, 아닌가? 자, 여기서 그렇지! 이게 바로 길이니까 어색하게 숨으면 길이가 다 찾아버린다는 점. 그렇지. 자, 두 개를 찾긴 찾았는데, 자, 나머지가 뭔지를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깜짝같이 숨어버렸네. 자, 이거 하나 먹고. 자, 모르겠다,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다 못 찾았다. 자, 숨바꼭질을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지역에서 과연 길이가 잘 찾아낼 수 있을지. 자, 움직이는 거 다 찾았어. 움직이는 거, 무빙하는 거 찾아버렸죠. 움직이면 안 되지. 이게 바로 길이니까 다 찾아버리고. 자, 얘도 왠지 좀 의심스러운데 얘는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좀 두고, 자, 찾아봅시다. 움직이는 거 위주로 서치하면 빠르긴 한데, 자, 그래도 대놓고 숨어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뭔가 좀 자연스러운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좀 자연스러운데. 자, 여기도 한번 둘러보자. 자, 분명히 뭔가 어색한 것들이 하나씩 있을 텐데.
자, 이거 뭐죠? 웬 칼이 여기 있지? 원래 여기 있는 건가? 칼은 뭐 그냥 두고. 자, 점프 한번 해보자. 자, 여기에 뭔가 또 하나 들어있을 것 같은데 없네. 여기도 한번 가보자. 자, 여기도 뭐 별거 없는 것 같고요. 자, 1분 남았죠. 좋았어. 이제 막 아무거나 다 때려버려. 5개 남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보이는 거 전부 다 때려 패면서 그런 거 아닌가? 돌 같은 건 아니죠? 이거 어떻게 찾아야 돼, 이거? 전부 다 한번 때려보자. 오, 좋았어. 찾았어. 와, 놀래라. 요런 데도 있을 것 같은데. 다 때려 패버린다. 좋았어. 자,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다 때려 패버린다고. 좋았어. 좀만 더 찾아보자. 자, 물이 안 들어있는 거랑 물이 들어있는 거. 움직여봐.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좋았어. 무빙하면 전부 다 터트려버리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지. 1분 남았을 때 다 찾아버리면 되니까. 요게 바로 길이니까. 잠깐만, 3개 남았는데 못 잡고 있어. 잠깐만, 3개 남았는데. 요거 이상한데, 요거 아닌가? 정상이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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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요거 아닌가? 아, 졌다. 출발. 좋았어. 자, 찾아버리자. 그렇지. 무빙하는 거 벌써 발견. 좋았어. 자, 무빙하는 건 다 공짜죠. 자, 공짜. 잠깐만, 저기 차가 하나 있는데. 제가 여기 왜 차가 있지? 아, 이거 원래 있는 거네. 뭐야. 잠깐, 뭔가 움직이는 게 하나 있었는데. 여기 뒤에 뭐 있죠? 이거 뭐야? 이거 뭔가 수상한데? 그렇지! 여기 바로 길이니까. 뭔가 수상하면 뭐 전부 다 터트려버리는 길이기 때문에. 자, 의자가 원래 여기 있는 게 맞아? 이상한데. 자, 지금 피가 풀이니까 상자 여기 다 있는 거 맞아 원래? 원래 맞네. 위에 휴지 저거 진짠가? 위에 휴지가 좀 이상한데? 아, 아니구나. 너무 때리면 안 돼. 자, 구급함 이거 아까 내가 숨었던 건데? 아, 그만 때리자. 안 되겠다. 자, 점프 한번 해보고. 자, 여기도 뭔가 숨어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 뭐 없나? 자, 요거 이상한데? 아, 안되겠다. 그만 쳐야 되겠다. 힌트 액자. 자, 힌트 액자죠. 자, 요건가? 잠깐만. 아, 힌트가 액자인데 액자가 너무 많아. 60초 되면 다 터트린다. 됐죠? 전부 다 건드려. 자, 액자 전부 다 친다. 액자. 액자 전부 다 친다. 잠깐만. 자, 액자를 찾아. 액자. 자, 액자를 찾아서 요거 하나 먹고. 자, 액자 두 개죠, 여기. 그렇지! 액자 찾았어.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그렇지. 힌트를 보고 하면 되기 때문에. 자, 벌써 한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벌써 많이 찾아내버린 우리 길이인데. 자, 액자 또 있나? 자, 액자 아니죠? 자, 힌트를 잘 보고. 시간이 별로 없어. 한 개 남았는데. 자, 전부 다 이거 이상한가, 이거? 아닌가? 아닌가? 이건가?
아, 어렵네, 어려워. 이겼다. 오, 좋았어. 다 찾아내버려서 휠체어였구나. 그렇지. 아, 여기는 거의 진행을 해보지 않았었는데, 자, 과연 술래로 진행을 할 것인지. 아, 요번에도 숨는 팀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뭐지? 무슨 사물이야 이게? 자, 요런 거랑 비슷한 게 있는 곳으로 가서 숨어야죠. 자, 요거랑 비슷한 게 없는 것 같으니까 다 바꿔서 이게 뭐죠? 자, 구급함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잘 골라서 숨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올려보자. 여기 위에 올려봐야지. 그렇지. 여기 딱 올려서, 자, 잘 맞춰준 다음에 딱 고정시켜버리면은, 그렇지. 여기 위에 딱 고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술래들이 잘 찾을 수 있는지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 밑에 술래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있는데, 자, 과연 길이를 찾아낼 수 있을지. 위에도 있네. 자, 저런 식으로 무빙하면서 움직이면 바로 걸려버리죠. 자, 길이는 이쪽에 있는데, 자, 35레벨, 9레벨, 9레벨 들어갔죠? 찾을 수 있나? 자, 과연 길이를 찾을 수 있을지. 무빙하면 안 되지. 잠깐만. 그러면 나도 걸리잖아, 임마. 좋았어. 좋았어. 난 가만히 있어야지. 난 진짜처럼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 그렇지. 움직이면 안 되지. 6레벨이랑 27레벨, 12레벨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여기 들어왔어. 자, 2명이나 들어왔어. 조심. 자, 깜쪽같이 딱 올려놨기 때문에, 자, 걸릴 길이가 아니죠. 그렇지. 깜쪽같이 올려놨다 보니까, 그렇지. 각도 잘 맞춰놨기 때문에 뭐 정신없었고 못 찾는 상태에. 좋았어. 찾아보라고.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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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깜쪽 같아서 못 찾고 있는구만. 그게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자, 왔어, 왔어. 계속 지금 찾고 있는 상태인데, 자, 6개 남았고 길이는 아직까지 걸리지 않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1분 남았네. 자, 1분 남으면 이제 무조건 펀치를 때려도 체력이 달지 않기 때문에, 자, 의심스러운 건 뭐 전부 다 때려버려야죠. 그 구급함 이거 딱 봐도 이상해 보이는 건데 아직도 못 찾고 있는 모습. 다행히도 초보, 뭐야? 아, 뭐야? 아, 요번에도 숨는 거네. 자, 일단 요번에 이거 뭐죠? 받침대 더미 요런 약간 쪼만한 건데, 쪼만한 거일수록 숨기가 쉽기 때문에, 잠깐만, 안 들어가지지 왜? 들어가지네. 자, 받침대인데, 자, 어디에서 오면 좋을까? 여기 밑에 들어갈 수, 오, 여기 밑에 들어갈 수 있는데? 좋았어. 여기 밑에 숨어버려야 되겠다. 개꿀이구만. 그렇지. 술래가 지금 몇 명이야? 총 6명의 술래가 있는데, 자, 과연 찾아낼 수 있을지 출발합니다. 자, 봅시다. 자, 뭐 아무거나 막 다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뭐 정신없죠? 자, 보자, 보자. 오, 자, 아케이드 쪽으로 들어가서, 자, 오, 뭐죠 이거? 오, 바로 걸렸네. 오, 여기 들어왔어. 자, 하지만 길이가, 아, 잠깐만. 아, 위에서 꼼지락거리면 걸리죠. 마네킹 뭐야 이거. 마네킹 위에서 자꾸 움직이면은 나도 의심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임팩트. 자, 조심. 자, 움직이면 안 돼, 마네킹. 좋았어. 길이는 여기 밑에 깜짝같이 숨었기 때문에 사실상 시야를 잘 돌리지 않으면 절대로 걸릴 수 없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움직이면 안 되죠. 무빙하면 안 돼.
뭐야? 걸렸네. 자, 뭐 길이는 안 걸리고 다 빠져나온 것 같고, 자, 이쪽에 한번 보자. 두 명의 술래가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워낙 지금 이거 맵 외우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여기도 하나 또 있다. 와, 이거 뭐죠 이게? 이거는 진짜 못 외우면은 전혀 못 찾을 것 같은 뭐 그런 위치에 배치를 해버렸습니다. 자, 이거는 뭐 절대로 안 걸릴 것 같은데. 잠깐만. 오, 의심하고 있어. 걸리는 건가? 자, 이거는 저 뭐, 설마 다 때리다가 이거 자기가 죽어버릴 것 같은데. 두 개 때리고 실패죠. 바로 옆에 있었는데. 자, 과연 또 걸릴 것인지. 자, 사람은 피해가고 원래 사물만 지금 때려 패고 있는 상태. 세 개 쓰고 지금 몇 번 더 치면 죽어요 이러면. 자, 조심해야죠. 아직까지 2분, 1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되는데. 포기하고, 자, 길이가 어딨나. 자, 길이 여기 있죠? 자, 술래 여기 또 하나 있네. 자, 못 찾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여기 바로 길이니까. 또 한 명 또 들어왔어. 18레벨인데. 마네킹 숨었나 걸렸나 어떻게 된 거야? 걸려버린 것 같은데. 그렇지. 길이 숨어있는 거 보소. 워낙 지리는 곳에 이렇게 숨어있다 보니까 이거 찾기가 힘들어버리죠. <laughs> 쩐다 쩔어 진짜. 자, 못 찾고, 자, 한 명 더 들어와 버리고, 지금 술래가 굉장히 많은데 잠깐만, 여기 오래 있으면 나만 불안해져. 자, 3개 남았는데 아직도 못 찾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잘 숨어있기 때문에. 그렇지. 잠깐만. 아니죠? 아, 뭐야. 아, 뭐야, 이게 3등으로 잡혀버렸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요즘 인기 순위에 계속 올라와 있는 숨바꼭질 온라인을 한번 해봤고요. 자, 요게 맵도 상당히 많이 있고 이게 유저들이랑 또 같이 하고 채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추가로 올릴 게 있으면은 또 추가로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